오늘은 태이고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근데 제가 다시 말씀드리지만 지금 제가 찍는 영상의 요점은 1, 2페이지에 안전하고 좋은 집을 갈 수 있음에도 제가 알려드리는 자리를 가라는 게 아니에요. 그냥 그 이후에 3, 4페이지가 넘어서 내가 쓰던 자리가 서클에서 빠졌을 때, 그럴 때 이런 자리들도 충분히 갈 수 있다는 거를 알려드리고 싶은 거기 때문에 참고해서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여기는 용천 밑에 해우소랑 1평집 자리고요. 맵에서 위치는 용천에 이 창고 두 개 있는데 밑에 있습니다. 저는 이 자리를 한 3, 4페이지 때 용천을 서클을 줘버리면 이 자리를 많이 와요. 3, 4페이지에 서클을 대도시를 줘버리면 그냥 그 대도시에 들어가 버리시는 분들이 많은데, 대도시라는 게 한번 들어가면은 나오기가 쉽지 않거든요. 근데 3, 4페이지에 그 대도시를 서클을 줬다고 해서 꼭 마지막에 짬 자기장까지 그 대도시를 주라는 법은 절대 없거든요. 보통 더 높은 확률로 많이 빠져요. 그래서 지금 이런 자리를 쓰면은 서클이 딴 데로 빨려도 우측이나 이렇게 좌측으로 이동을 하기가 편해요. 그래서 이런 자리가 좋습니다. 여기는 용천 우측 다리 쪽 따개비고요. 맵에서 위치는 여기입니다. 일단 여기 좋은 점이 차 바퀴를 살릴 수 있고 뒤에가 다 물이어서 암살을 올 확률이 희박해요. 그래서 뒤가 좀 안전하다는 거죠. 그리고 바로 앞에 다리가 있어서 언제든지 서클을 보고 판단해서 건너갈 수 있다는 점이 있습니다. 여기는 터미널 민가 우측에 위치한 골인데요. 맵에서는 여기입니다. 보시면 색깔이 좀 다른 부분이 있을 거예요. 이쪽이고, 여기 좋은 점은 일단 골이 져 있어서 안전해요. 보통 이 자리에 쓸 때는 저 반대쪽이 서클에 잠겼을 때 쓰는 게 좋습니다. 그렇게 되면은 차 바퀴도 살릴 수 있어요. 여기는 터미널 민가 고차집 왼쪽 위에 있는 골이랑 해우소고요. 맵에서 위치는 여기 1번 선이 고차집이고 이 기준으로 왼쪽 위에 있습니다. 이 자리는 여기 골이랑 저기 해우소랑 두 명 두 명 나눠서 먹는 게 좋아요. 여기는 터미널 민가 고차집 오른쪽에 있는 골이고요. 맵에서 보면 터미널 민가 고차집 오른쪽에 보면 1평집이 있어요. 그쪽 골입니다. 이 자리는 보통 고차집이 차 있는데 쓸 자리가 없을 때 오기가 좋아요. 여기는 비밀의 방 왼쪽에 있는 골이고요. 맵에서는 북선사 왼쪽 위에 있는 비밀의 방 그 왼쪽 골입니다. 방금도 이런 골이 나왔지만 이 맵에 이렇게 생긴 골이 되게 여러 개가 있어요. 보시면. 근데 이 자리들이 되게 유용하거든요. 그 중에서도 특히 지금 제 위치가 좋은 이유가 뭐냐면 이 자리는 골이 깊고 주변 단차가 져서 차를 살릴 수 있어요.
그리고 방금 맵에서 보여드렸던 여기, 여기, 여기 이런 골들도 서클이 작아지면 충분히 다 쓸 수 있어요. 이 자리는 강릉 왼쪽 밑에 있는 능선이고요. 맵에서는 여기입니다. 이 자리도 좋은 게 일단 차를 살릴 수 있고 일단 고지대다 보니까 좋아요. 근데 능선을 먹을 때 항상 생각해야 할 만한 건 좀 능선을 먹을 때는 넓게 넓게 먹어야 돼요. 4명이서 이런 식으로 사방으로 찢어져서 동서남북을 다 시야를 봐주는 게 좋습니다. 이 자리는 북산사 밑에 쪽에 있는 골이고요. 맵에서 위치는 북산사 여기 SA 부분 밑에 쪽에 있습니다. 보시면은 골이 져 있어요. 파여 있는 게 보이실 텐데 이 자리는 좀 되게 위에서 찍으면 위험해요. 그래서 뭐 주변에서 차 소리가 들린다 싶으면 그냥 연막을 치고 위에 올라가서 좀 적극적으로 수비하는 게 좋아요. 여기는 피싱 캠프 왼쪽 위에 따개비고요. 위치는 여기입니다. 여기 오시면 제가 차 세워둔 자리에 차를 세우면 바퀴를 살릴 수 있어요. 그리고 아무래도 주변보다 고지대니까 수비하기에도 좀 유리합니다. 그래도 이 자리는 좀 넓게 넓게 먹는 게 좋아요. 양쪽을 다 막는 게 좋겠죠? 한 명은 저기까지 벌리는 것도 좋고요. 여기는 성함 위쪽에 창고랑 여기 골입니다. 맵에서는 성함 위쪽에 이 1번 선 골이랑 1번 창고를 같이 쓰시면 돼요. 이 골에서 차를 살릴 수 있고 이쪽이 서클을 되게 잘 줘요. 그래서 알고 계시면 오실 일이 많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 빨간 선 라인 보이시죠? 이 빨간 선 라인들이 쓸 곳이 엄청 많아요. 범위가 너무 방대해서 제가 한 곳 한 곳 찝어드리지 못하지만 거의 다 쓸 수 있거든요. 그러니까 이 자리들이 뒷각이 안 나오니까 너무 좋아요. 그래서 이 빨간 선이 서클에 잡히게 있으면은 끝라인을 한번 타고 가시는 게 좋습니다. 근데 생각하셔야 될 거는 빨간 선 밖에도 물판정이어서요. 4페이지랑 8페이지엔 빠져요. 그래서 그냥 쉬어가는 곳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번에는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